그거 알아요, 여러분? 북한은 한복이라는 말을 안 쓴대요.
한복이 조선업.
아니. 오! 맞아.
예.
북한은 한복이란 단어가 없고 조선옷 아니면 저고리.
아, 네. 저고리는 여기 한, 남, 여기서 쓰잖아요.
어, 남한에서는 저고리가 상의 한복이잖아.
한국. 그치, 그치.
근데 북한에선 저고리 자체가 그냥 한복이야.
통합이에요?
어.
어.
양장에는 다양한 금기가 있었어. 조선옷. 한복에는 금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북한에게 고마웠던 게 이 부분. 계속 전승된다는 게. 자주 입으려는 그 노력들이, 그 문화들이 난 너무 감사한 거야. 한복의 현대화를 적극적으로 시도하기 위함이다. 남한도 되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 정책이잖아. 근데 북한에서는 더 열심히 열정적으로 막 이렇게 운동까지 해가면서 고마웠어. 패션 리더들에게 조선옷 안에서 스타일에 대한 욕망을 분출하여라. 양장에서는 너의 개성 죽여. 대신에 한복에서는 마음껏 표출해. 시스루 가능. 패션 리더들의 개성과 욕구 분출의 하나의 어떤 루트, 또 하나는 전통 한복의 현대화를 위한 루트였어요.
음, 음.
제가 봤을 때 북한에 패션이 있냐? 저는 없다, 거의 없다고 보고. 나라에서 입으라는 대로 입고 획일하고, 그러니까 전체주의 국가니까 똑같게 입어야 되고.
획일화되어 있지 않나요?
이천 년대 북한에서는 남성복이라는 개념이 인민복, 작업복, 양복 이 세 가지로 좀 나눠졌었나
음.
음, 김정은이 입는 옷이 이제 인민복이고,
봐요. 아,
이렇게 레일 이렇게 뭐
이게 이제
<laughs> 맞네 맞네.
작업하잖아요.
북한에서 작업복이 거의 일상 룩이죠.
여성분들은 연한 단색 투피스야. 튀면 안 돼.
음.
전문가 같은데?
아.
북한 전문가 같은데? <laughs> 북한 학교 소개.
<laughs>
초빙되는 거 아니야?
옷이 날개다 이 말 많이 들어봤어요, 오빠? 북한에서, 북에서도 옷이 날개다 이런 말이 있었단 말이야. 옷이 날개인데도 불구하고 개성을 추구하면 안 되는 거야. 배급제였거든. 옷이 배급제다. 이해가 돼, 소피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는 배급품이 아닌 물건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았어. 옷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지. 그래서 다 비슷비슷한 차림새고, 우리가 이제 역사책에서 또 미디어에서 뉴스 이제 사진 같은 거 보면 다 똑같은 옷 입는 거 같잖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지.
맞아. 음.
배급이라서. 그래서 이게 사회주의 차림새야.
전문 용어가 나오죠.
어, 사회주의 차림새를 입어야만 하는 거야. <laughs> 지금은 아닙니다. 이천 년대 이후에 와서는 어떻게 변했냐면 비공식적인 것과 공식적인 게 좀 달라지거든요. 저 젊은이들의 흉한 옷차림이라고 지칭을 하면서 <laughs> 우리식대로 입자. 여기서 이제 우리식이라는 무엇인가요, 데미안?
바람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자본주의의 상징 색이 노란색, 황색이라고 이제 통칭하고 있기 때문에 라인 들어가거나 짧거나 뭔가를 좀 컬러풀하거나 화려한 것들은 황색 바람에 든 복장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지양하고 국가에서 지칭해준 룩들을 입어야 바람직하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이천 년대 이후에는 북한에서는 장마당 활성화가 됐었어요.
아,
중국제 의류가 드디어 유입이 됩니다.
근데 실제로 북한 사람들은 일본 거랑 한국 거 좋아해요. 뭐 가마솥부터 해가지고 전자제품, 화장품, 패션
음.
그쵸.
이런 것들은 한국 거를 더 선호하고 뭐 부의 상징으로 뭐
음.
<laughs> 야, 텐션 떨어졌어!
텐션 뭐야?
<laughs> 김정은, 리설주 씨가 이제 정권을 잡으면서 살짝 바뀐 게 있어. 특히 리설주 패션 유행했다고 난 보거든?
세련되고 이제 트렌디하고 그리고 다 명품을 차고 나와가지고
아, 맞아.
어, 명품이에요.
굉장히 좀 근데 북한은 연예인들이 북한 패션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건 아니고 리설주가 패션 트렌드를 이제 만들어 간다고.
몸매 이렇게 약간 실루엣 보이는? 그것도 많이 입고 나왔고, 화려한 무늬도 많이 입고 나왔고, 귀걸이에 브로치에 목걸이에 하이힐까지 신었어.
음,
원래는 금기시 되어 있던 거가 리설주 씨가 딱 하고 나오니까 당연히 우리 북한 주민들 당연히 따라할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고, 김여정 씨는 리설주와는 좀 반대지. 북한에서 전형적으로 일하는 여성상의 옷차림이거든?
북한도 사회를 또 반영한다고 나는 생각해.
음.
그래서 양면성이 있는 거지. 단정하고 여성스러움을 추구하는 방향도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 되게 노동하는 여성, 건강한 여성, 두 가지를 다 강조하는 게 아닐까. 그게 북한의 현재 모습이 아닐까.
음. 근데 소피아는 한복 어떻게 생각해요?
색감이 너무 좋아요. 한옥이랑 조화로움이 너무 예뻐.
어.
하이 웨이스트 좋아하거든요. 그 치마가 훨씬 더 이렇게 위쪽으로 오잖아요.
네.
저고리가 짧은 편이고 비율이 너무 좋아요.
네네네. 데미안은 한복 어떻게 생각해요?
한복을 평상 룩으로 입고 다니고 싶다는 생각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좀 빨리 만들어 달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laughs> 오케이.
어, 오케이.
데미안, 소피아 혹시 다음에 또 나와줄 수 있어요?
당연히 나와야죠.
오케이.
저 오늘도 시간 뺐습니다. 우리 카이라를 위하여, 시작을 위하여.
도와줘.
네.
<laughs> 우리 할크가 방주야, 방주. 그래서 남북한 우리 친구들 타고 있는 방주란 말이야. 그리고 소피아, 데미안 이렇게 한 분 한 분 나에게 너무나 귀하고 너무 소중합니다. 북한 친구와 남한 친구가 같이 만났어.
음.
그리고 얘는 또 캐나다에 살아. 그러니까 지금 뭐야, 우리는 글로벌이야. <laughs> 완전 완전 통일된 글로벌. 분단 없이 항상 통일된 마음으로, 항상 하나된 마음으로 재밌는 컨텐츠 준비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We are 하면 같이 코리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할크.
이렇게? 아, 할크?
어.
뾰족하지? 아, 이렇게 하겠다.
되게 뾰족하다. <laughs> 직각이야 얘가. 아, 야, 너 찔리겠는데?
제가 뭔가 직각이 많아요.
찔리.
어깨도 직각이고.
<laughs> We are Korea.
코리아!
지금까지 할크호에 탑승하신 여러분, 저희와 함께 떠난 미지의 한반도 여행은 어떠셨나요? 함께 해주신 우리 승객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카이라
소피아.
데미안
였습니다. 한반도의 방주 할크호는 여러분들을 모시러 오겠습니다. 하! 건강하게 다시 만납시다. 사랑합니다. <laughs> 데미안 봤어? 으 하려다 이게 으.
아, 아, 그 소식.
와, 끝났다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